디월트 신형 테이블톱 DWE7492 2000W의 파워, 회전수 4800rpm, 최대 절단 작업 90도에 77mm, 45도에 55mm, 중량 26.5kg, 최대 절단폭 830mm. 안녕하세요, 다사와공구입니다. 오늘 디월트 10인치 테이블톱 신제품 박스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박스 오픈을 해서 지금 다 본 모습이고요. 이번에 좀 특이하게 나온 게 조기대가 요 속에 들어있어요. 조기대가 이렇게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조기대를 빼는 방법은 제껴서 이쪽하고 이쪽하고 같이 제껴서 고리에 걸린 걸 빼면 됩니다. 조기대가 아이고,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요 빠진 걸 가지고 요 부분에 걸든지 요 부분에 걸든지 바로 걸면 그게 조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부분에 걸고 좌우측 방향 맞춰서 걸어주고 양쪽으로 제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얘가 움직이는데 요 위에 보면 눈금이 두 개가 있어요. 요 위에 눈금이 두 개가 있습니다. 노란 줄, 그 다음에 하얀 줄. 노란 줄은 첫 번째 요 부분에 묶었을 때의 거리, 이 부분의 거리, 그 다음에 이제 하얀 줄은 요 뒤에 조기대를 넣었을 때 이렇게 넣었을 때 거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얘가 멀리 나가면 830까지 나갈 수 있고요. 그러면 우선 정확히 그렇게 되는지 실질상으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지금 새 제품 그대로 뜯은 거고요. 각도 제대로 맞는지, 90도 각도가 제대로 맞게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기대를 앞으로 옮겨 놓고 앞으로 옮겨놓은 상태에서 직각을 맞추기 위해 우선 전면부 사용 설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톱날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톱낮이 핸들과 조절 핸들과 그 다음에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를 돌리고 바로 잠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로에 맞춰야 90도가 정확히 맞습니다. 디월트 건 지금 바로 뜯었을 때 이 90도가 정확히 맞네요. 지금 스위치를 켜실 때 지금 이 파란 버튼 누르면 바로 스위치가 켜지는데, 지금 애들이 그 작업 현장에 뭐 다른 분들이 있거나 뭐 그럴 때는 이 카바를 내려놓으시면 스위치를 킬 수가 없어요. 혹시 이제 애들이 있거나 뭐 그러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카바를 항상 내려놓으시고 사용하실 때 위로 올려놓고 스위치를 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켜시면 되고, 끄실 때는 뭐 이렇게 끄셔도 되고 발로 뭐 옆에 무릎으로 이렇게 치셔서 끄셔도 되고, 위급한 상황에서는 바로 끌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로 세팅할 때 이쪽에 조기대를 최대한 대면 이 제로가 맞아야 되는데, 제로가 안 맞는 경우에 드라이버로 이 두 개를 풀으셔서 이 플라스틱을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제로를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각도, 이 직각도가 안 맞을 때는 위에다 최대한 올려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직각을 맞춘 후에 틀어졌다. 그러면 요 위에 육각 렌치로 풀러서 직각을 맞추시면 됩니다. 이 바늘에 요 육각 렌치로 요걸 풀러서 요 레버를 그거에 맞게끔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거 세팅하는 거는 사용하시면서 수시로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 가공물이 정확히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저희가 제대로 된 세팅을 드렸다 하더라도 사용하시면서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자기가 직각도가 정확히 맞는지 사용하시다 보면 틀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맞춰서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스펙에는 이 날을 최대한 올렸을 때 90도에 77mm를 자를 수 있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90도에 얘가 지금 77mm인지 보면 80mm까지 지금 높이는 나오거든요. 톱날의 팁이 80mm까지 나오고요. 그러면 이게 90도로 정확히 바늘이 돼 있는지 90도로 체크해 놓을게요. 0도, 90도죠. 지금 직각 상태에서 이 직각이 나오는지 지금 직각이 정확히 나오네요. 직각이 지금 정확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치수가 요 스펙으로 했을 때 0으로 갔을 때 정확히 맞는지 제로 정확해요. 그러면 뭐 손님들 받으셔서, 고객님들이 받으셔서 바로 사용하셔도 무난하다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조기대의 장점을 보면요, 이 조기대가 이쪽에 왔을 때 이 밑에 가이드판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맞게 돼 있는데, 요 첫 번째 홈과 두 번째 홈이 있는데, 첫 번째 홈은 톱날과 상판, 톱 다이의 상판과 요 조기대의 상판이 딱 맞아 떨어지네요. 요렇게 좀 약간 뜨기는 하는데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맞아 떨어지고, 조기대도 지금 정확히 직각이 나와요. 조기대도 정확히 지금 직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직각이 정확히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요걸 두 번째 칸으로 올리면 이 위로 올라가겠죠? 정확히 올라가네요. 이런 식으로 얇은 거를 할 때는 요 조기대에다 바로 대는 것보다 이제 손이 위험할 수도 있고 이 톱날과 요 사이에 조기대에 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얇은 걸 놓을 때는 요 조기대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상태로. 그렇게 되면 치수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딱 5mm가 빠지네. 50mm가 빠집니다. 여기서 얘랑 얘랑 했을 때 50mm가 딱 빠져요. 그러니까 50mm를 뺀 상태에서 계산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한번 빼서 뒤로 이렇게 제껴 놓으시면 요 상태에서 여기까지 가면 요 상태는 제로에서 그대로 맞춰질 수가 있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뒷부분에 요 핸들이 있어요. 요 측면 부분에 손잡이가 있어서 손잡이를 바로 이렇게 들고 움직일 수 있게끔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돼 있고, 이쪽 뒷부분의 직진 커버는 보여드릴게요. 지금 직진 커버 같은 경우는 일반 디월트 지금 부속품에 들어있는 요 디월트 파이프를 연결해서 원터치로 디월트 청소기가 바로 연결될 수 있게끔 원터치로 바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길이를 재보면 얘 사이즈는 지금 외곽 사이즈까지 따지면 한 63mm 정도 나오네요. 63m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톱날 커버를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톱날 커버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톱날 커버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위에 상판 이 부분을 풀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풀리려면 드라이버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요 위에 들면 이게 바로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빠진 상태에서 톱날을 최대한 올려서 45도로 제껴주세요. 45도로 제껴주시면 여기 육각렌치로 요게 두 개 풀릴 수 있게끔 요게 나오는데요. 요거에 지금 요 뒤에 가이드를 꼽아주면 돼요. 근데 기존에 이렇게 꼽는 게 아니라 얘를 완전히 분리시켜야 얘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리를 해볼게요. 톱날 요 볼트, 카바 볼트를 제가 풀겠습니다. 요 두 개를 풀으시고 이 상태에서 이 플레이트를 드러내신 상태에서요, 얘를 요 위에 홈에 맞춰 주셔야 돼요. 이 원이 이쪽 홈에 맞게끔 맞춰 주신 후 요 위에 상판의 플레이트를 다시 덧대고 아까 풀는 거에 역순으로 잠가 주시면 돼요. 요 손으로 대략적으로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볼트, 미국에서 들어온 이렇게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출시하는 미국 디월트 제품의 테이블톱은 원터치로 얘가 빠지게끔 돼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는 육각 볼트로 해서 이렇게 조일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요건 참고하시고요. 이 육각 렌치는 이쪽 커버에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요거 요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요 상태로 요거 다 넣으신 다음에 다시 90도로 바꿔서 요 위에 상판 커버를 꼽아 주시면 돼요. 꼽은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얘를 잠궈서 얘가 안 빠지게끔, 그죠? 안 빠지죠? 이리고 하고, 지금 이 플라스틱 커버는 요 위에 요 홈 있죠? 이 부분에 꼽아서 꽉 잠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꽉 잠가 주시면 이 부분이 딱 맞죠? 톱날을 내렸을 때 최대한 제로로 내렸을 때 이 정도 맞춰지게끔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지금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고요. 요거 제끼시면 좌우측으로 슬라이딩 바가 움직이고요. 그러면 저희가 잘라 보겠습니다. 나무를 자를 때 요 가운데 지금 요 가이드 바는 요 가이드 조기대는 측면에 가장 좁은 공간에 들어갔을 때 요 상태 써줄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여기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10cm 우선 커팅을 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직각이 나오는지 집진기를 켜고 잘 보셨나요? 앞으로 저희 다사와공구 유튜브에서는 유튜브 촬영에 사용된 저 공구를 나눔으로 해드리면 좋겠지만 아직 저희가 미약하여서 시중가보다 20에서 30% 정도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선착순 한 분에 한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상세한 내용은 저희 이 하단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